안녕하세요. 장례의 모든 것 초초입니다. 오늘 영상은 용인에서 가장 유명한 납골당 중에 용인 아너스톤 납골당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납골당 선택 시 꼭 알아야 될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접근성이 좋아야 됩니다. 두 번째, 믿을만한 납골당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납골당 안치 기간 및 관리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납골당 비용 할인 혜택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장지 전문가와 상담 및 답사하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주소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세례로 일오팔 다시 삼십삼 번지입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곳은 재단법인 용인공원 아너스톤 자연과 교통을 품은 프리미엄 봉안당으로 금닭의 알을 품고 있는 형세인 금계포란 지형의 용출봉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울에서도 자가용으로 사십 분 거리, 또한 용인 터미널과 서현역, 정자역에서도 셔틀버스로 운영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주변에 또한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봉안당을 찾는 가족 및 지인들도 사계절 변화하는 자연의 모습을 편안히 머물 수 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봉안당으로 불릴 만큼 건축 설계에도 많은 심혈을 기울였는데요. 국내 십만 회원의 선택을 받은 용인공원에 무려 십 년을 걸쳐 정성스럽게 만든 아너스톤은 이만 오천 기 이상의 봉안을 안치할 수 있는 큰 규모와 최고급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새로 리모델링해서 오픈한 지 이 년도밖에 안 되어 최고의 시설을 자랑합니다. 실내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얄관은 브이아이피를 위한 전용 테라스를 갖춘 봉안실로 독립된 공간으로 설계 특징 지문 인식으로 오직 고인과 고인분 가족분에 한해서 출입이 가능합니다. 전용 테라스 제공, 여유로운 실내 공간 밀도, 최소화로 넉넉한 안치된 공간. 로얄관은 로얄 센트럴, 로얄 플레이스 룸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로얄 센트럴은 복도식 안치단입니다. 로얄 플레이스 룸은 룸에 안치하는 곳입니다. 노블관 특징은 액자형 넓은 창을 활용해 우수한 채광 조건을 안치단 설치 배제로 여유로운 공간을 활용한 점이 충분한 간격으로 넉넉한 실내 공간이 노블관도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노블 네스트 복도식 안치를 할 수 있는 공간, 노블룸의 룸 안에 안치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되어 있습니다. 아너관, 간결하며 정갈한 디자인에 각 테마에 맞, 맞는 종교시설과 채광을 통해 포근함과 아늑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봉안실이 특징입니다. 노블관과 동일한 특히 아너관은 종교를 가지신 분을 그렇지 않은 분을 위한 공간을 별도로 분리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에 따라서 기독교 납골당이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은 걱정 없이 편안히 모실 수 있습니다. 아너가는 세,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네스트 일, 네스트 이, 복도식 안치 공간, honor room, room에 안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용인 아너스톤 가격표 보여드리겠습니다.